이천이십사년 팔월 팔일 목요일 새벽 말씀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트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벧디블라다임과 기리아다임과 벳가물과 멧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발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모압은 롯의 아들로부터 자손에게 내려온 나라로 사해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압의 동쪽은 어, 사막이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지리적 요건으로 음, 다른 나라의 정기적인 침략을 받고 어, 점령을 당하면서도 포로로 끌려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나라가 바로 모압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은 적들의 침입으로 포로가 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삼 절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베델을 의뢰하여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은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초기에 단과 베델의 산당을 짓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두고 섬겼지만 그 금송아지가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였고 결국 그들은 멸망당하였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모압도 그모스라는 신을 섬기지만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모압을 구원할 수 없는 모압의 신을 그들이 섬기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믿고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가, 또 과연 우리가 믿고 경외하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인가, 음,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섬기자 말하였지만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자신들이 믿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금송아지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닌 결국 자기 자신들을 위한 우상이었습니다. 모압의 그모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신들은 헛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멸망당하는 데 있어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할 죽은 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뢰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인가? 아니면 사람인가? 아니면 권력, 돈, 지위, 어떤 관계들? 우리는 과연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신뢰하고 의뢰하고, 의뢰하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한번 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의뢰하는 것들은 너희들을 구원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의뢰, 우리가 의뢰해야 할 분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모압은 십사 절에 스스로를 용사, 능란한 전사라 이야기를 하며 그 모습뿐 아니라 자신들의 힘을 의뢰하는 모습들을 하나님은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 힘으로 그들은 그들의 역사 가운데 빈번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고 약한 나라들을 괴롭혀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압이 황폐하여지고 그들의 성읍은 사라질 것이고 그들의 장정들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십칠 절에 세상은 그들을 향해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라고 칭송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부러뜨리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십오 절에 모압의 불이 잘리고 팔이 부러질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모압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의 힘 또한 아무것도 아닙니다. 영원할 것 같은 내가 가진 힘, 내가 의지한 것들, 내 영역, 내 자리, 경제적 풍요, 세상의 지위. 하지만 그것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것을 주신 분이 가져가시겠다 말씀하시면 언제든 사라질 허무한 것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의뢰하고 의지할 분은 바로 변함없으시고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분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또 빛소금광염교회 성도님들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함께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저와 빛소금광염교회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고 신실함으로 당신께 의뢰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구원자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어떠한 것에는 우리의 소망이 구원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당신께만 우리의 참된 소망과 구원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며 동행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